네, 어디 박수는 하나님께만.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멘. 제가 사실 웬만해서는 이렇게 찬양할 때 긴장이 전혀 안 되는데요. 마라나타프레이즈 특송 다음에 제가 나와야 된다는 게 굉장히 저를 두렵고 떨리게 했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네, 너무 좋았고 사람이 보기에도 이렇게 좋은데 하나님이 보실 때 얼마나 기뻐하실까 생각이 들었고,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인원이 모이지 못하지만 진짜 찬양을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수만 명이 모여있는, 수만 명이 함께한 예배자들과 함께하는 그런 찬양이, 그런 파워가, 그런 열정이 느껴졌고요. 정말 이 코로나가 끝나면 정말 그렇게 많은 예배자들과 함께 같이 찬양할 날들을 꿈꿔봅니다. 아멘. 네, 저만 뜨거운 거 아니죠? 네, 네. 제가 반주 한번 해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런 사연이 하나 유튜브에 올라왔어요. 고이었던 저는 매일 어떻게 하면 죽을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죽을 만큼 죽고 싶었는데 기독교 방송에서 이 찬양을 듣고 그래도 아무도 없어도 아무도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아도 매일 욕을 듣고 맞고 아무 의욕 없이 방구석에서 나갈 용기도 없어서 무기력하게 하루를 보내는 한심한 인간이지만 그래도 하늘이 있구나. 하나님만은 나를 알고 위로해 주시고 살리고 싶어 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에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교회를 조금씩 나가기 시작했고 그러다 다시 방황했던 시간도 길었지만 어쨌든 지금은 하나님만이 제 전부라는 고백이 제 인생 목표이자 가장 귀한 가치가 되었습니다. 하늘을 바라는 찬양인데요. 저에게는 그 특별한 찬양입니다. 제가 이 찬양을 2007년도에 부르고 나서 계속해서 여기저기서 들려왔던 얘기들이 정말 대한민국 안에 많은 청소년들, 청년들이 여러 가지 문제를 많이 아파하고 있구나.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는 그 마음들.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 부모님도 잘 모르는 마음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아시거든요. 그리고 우리 이 친구의 고백처럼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 우리에겐 하늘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보다 더 넓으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 방송으로 영상으로 함께하는 여러분들 가운데에도 혹시라도 너무 무기력하게 힘들고 외로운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찬양 예배를 통해서 워십 페스티벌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함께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과 마음과 생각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늘을 봐 찬양하겠습니다.
내 세상이 끝났을 때 두려움과 어둠, 이유 모를 답답함이 내 생명을 짓누를 그때 포기하고 싶어질 때 외로움과 아픔들로 썩어가는 세상 속에 무기력히 내가 던져질 때 위를 봐, 하늘을 바라봐. 너의 삶은 끝이 아냐. 아름다운 삶이 있어. 너의 삶을 포기하지 마. 하늘 위에 하늘을 바라봐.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참음이의 세상을 봐. 너의 눈물 닦으시고 용서하는 예수를 봐. 포기하고 싶어질 때 외로움과 아픔들로 썩어가는 세상 속에 무기력히 내가 던져질 때 위를 봐, 위를 봐, 하늘을 바라봐. 너의 삶은 끝이 아냐. 아름다운 삶이 있어. 너의 삶을 포기하지 마. 하늘 위에 하늘을 바라봐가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참음이 세상을 봐. 너의 눈물 닦으시고 용서하는 그 예수를 봐. 죽어가는 나의들의 고통스러운 슬픔의 소리 이제 그만 들었으면 좋겠네.
만약 하늘이 없다면 우리는 얼마나 답답하고 괴로운지 몰라. 예. 너의 삶은 끝이 아냐. 아름다운 삶이 있어. 너의 삶을 포기하지 마. 하늘 위에 하늘을 바라봐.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잡음 이 세상을 봐. 너의 눈물 닦으시고 용서하는, 너의 눈물 닦으시고 용서하는 예수를 봐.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멘. 네. 찬양은 우리의 마음을 만집니다. 우리 가끔 이렇게 예배를 초청해서 가보면 그냥 이렇게 경직된 표정으로 찬양을 하고 악보에서 보면대에서 눈을 못 띄고 하는 찬양, 그렇게 찬양이 시작될 때 회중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봐요. 우리가 찬양으로 그렇게 마음이 오픈되어 있지 않으면 말씀의 기대감도 안 생기고 기도할 때 목소리도 나오지 않아요. 근데 오늘 워십 페스티벌을 통해서 우리 이렇게 만나는 우리 마라나타 프라이즈처럼 찬양을 뜨겁게 하면 하루 종일 찬양해도 힘이 들지 않아요. 옛날에 이렇게 제가 어릴 때 저도 모르게 두 손을 들고 찬양하는데 30분이 넘도록 제가 손을 들고 찬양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두 손 들어! 하면 정말 벌쓸 때 10분만 돼도 손이 이렇게 막 내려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가 30분 넘게 손을 들고 찬양하는데 그걸 잊어버렸어요. 찬양이 너무 뜨거우니까, 찬양 시간이 너무 좋으니까, 그 찬양 시간이 정말 하나님과 소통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이니까 우리의 예배가 날마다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worship 페스티벌이 이렇게 정해진 날 한 이틀만이 아니라 365일이 하나님 나라 worship 페스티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서로 서로에게 축복의 박수. 아멘.
우리 찬양팀 나와주세요. 네. 제가 참 많이 부족하고 연약한데 제가 신인 때, 저에게 신인이 있었겠죠. 네. 신인 또 제가 참 부족한 입술로 부족한 마음으로 찬양할 때 그 모습 참 받아주고 했던 그 교회들이 지금 돌이켜보면 너무 감사해요. 제가 김포의 어떤 한 교회를 가서 이제 말씀을 듣고 찬양을 부르는데 말씀을 듣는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 부족한 나를 하나님이 오래도록 참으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셔서 또 나를 만지셔서 여전히 부족하지만 정금으로 나를 부르셔서 사용하시고 계시구나. 말씀 한 구절이거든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내가 순금으로 나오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부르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용하셔야 되니까, 하나님을 드러내셔야 되니까. 우리 그렇게 믿으시면 다 같이 아멘. 제가 그 말씀 듣고 너무 좋아서 내가 이 말씀으로 찬양을 만들어야겠다. 그렇게 하고 집에 가는 한 30분 여정 가운데 운전하면서 나도 모르게 막 멜로디가 입에 맴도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와서 기타를 잡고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내가 정말 주의 길이 멀고 험해도 이 찬양 사역의 이 길이 아무것도 모르지만 막막하고 어두울지라도 힘들고 공허할지라도 내가 주님만 찬양하겠습니다. 주님만 찬양하는 입술들로 내가 그렇게 사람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선동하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기타를 잡고 30분 만에 노래가 완성이 되었어요. 네. 아까 우리 찬양팀이 너무 힘차게 나누어졌어요. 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그로부터 정금같이 나오리. 여러분, 예, 아멘. 우리 옆에서 바라보니 고백해 주세요. 당신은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박수! 박수! 예! 주의 길 멀고 험해도 나는 주 따라가리라. 힘들고 코로나랄지라도 나는 주 찬양하리라. 주의 길 멀고 험해도
나는 주 따라가리라. 어둡고 막막할지라도 나는 주 찬양하리라.
예! 할렐루야! 예! 주의 길 멀고 험해도 나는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주의 길 멀고 험해도 나는 주 따라가리라. 힘들고 공허할지라도 나는 주 찬양.
아멘.
주의 길 멀고 험해도 나는 주 따라가리라. 어둡고 막막할지라도 나는 주 찬양하리라.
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달려
우리 모두를 부르셨습니다.
그로부터 내가 그로부터 천금같이 나오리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키 높여서 목소리 높여.
주의 길 멀고 험해도 나는 주 따라가리라. 힘들고
우리 세상에 들려지도록
나는 주 찬양하리라. 주의 길 멀고 험해도 나는 주 따라가리라. 어둡고 막막할지라도 나는 주 찬양하리라.
예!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라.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그로부터 천금같이 나오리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게 힘을 주신 주님,
내게 힘을 주신 주님을 영원히 찬양하며 나의 소망 되신 주님께 감사로 나아가리.
정말 감사로 나아가는 분들만 다 같이 감사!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으로 인해 축제입니다. 감사로 선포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1, 2, 3.
가는 길을 오직 그가 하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그로부터 정금같이 나오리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두 손 높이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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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현장에서 드린 예배가 이렇게 뜨거운데 이 뜨거움이 온라인으로 잘 전달되지 않을 것 같아 그런 걱정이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은 동일하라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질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예배에 우리가 감격하고 기뻐하고 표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삶으로 우리의 재능과 물질과 열정과 시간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들려드리는 우리 같이 함께하는 마지막 곡이고요. 나누고 비우고 섬기고 사랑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 가운데 나누고 비우고 섬기고 사랑하겠습니다. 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사랑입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진실한 사랑, 이 세상 모두 품는 참된 사랑, 연약한 나에게도 찾아오셔서 그 사랑 내가 전하게 하네. 부족한 입술로 주 찬양합니다.
부족한 나를 드려 예배합니다. 헛되고 거짓된 마음 다 버리고 주 품에 내가 안기어가리.
나누고 비우고,
나누고 비우고 섬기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성실한 일꾼 되기, 세상에 어떤 것도 이기지 못하는 예수의 사랑의 마음으로 살아내게 하소서.
세상에 하나뿐인 사랑,
세상에 하나뿐인 진실한 사랑, 이 세상 모두 품는 참된
연약한 나에게도 찾아오셔서,
연약한 나에게도 찾아오셔서 그 사랑 내가 전하게.
우리 모두를 통해서 부족한 입술입니다.
부족한 입술로 주 찬양합니다. 부족한 나를 드려 예배합니다. 헛되고 거짓된 마음 다 버리고 주 품에 내가 안기어가리. 나누고 비우고 섬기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실한 일꾼 되기, 세상에 어떤 것도 이기지 못하는 예수의 사랑의 마음으로 살아내게 하소서. 가장 먼저 되고 아름다운 주 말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 지쳐버린 영혼 돌보며 예수 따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 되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누고 비우고 섬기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성실한 일꾼 되기, 세상에 어떤 것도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의 마음을 빼앗지 못합니다. 아멘. 우리 두 손 같이 들어주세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내 아버지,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 되기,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나의 아버지, 사랑과 섬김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살아가게 하소서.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멘. 감사합니다.